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깨워주시고 주의 은혜의 자리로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주께 나아가며 주 안에서 거하는 귀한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주님 원하시지 않는 그런 모든 모습들, 죄의 모습들 다 버리기를 결단하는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 가운데 또한 주 안에서 거하기를 다짐하는 시간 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모든 시간 가운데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구십 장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내 주 예수 여전히 날 부르사 그 참되신 사랑을 베푸시나니 내 형제여 주님을 곧 따르라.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주께서 풍성한 은혜를 내려 내 영혼이 나날이 복 받으니 주 예수를 너희도 구주로 섬겨 곧 따르면 풍성한 복 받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무거운 짐지고 애타는 인생 주 예수께 돌아와 곧쉬어라. 내 주 예수 너희를 돌보실 때에 참복락과 안위가 넘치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이 시간 항상 함께 기도하실 때 우리 교회 모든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있을 수요 예배 가운데 주님 함께 해주시고, 특별히 씨티에스 합창단 초청 음악 예배를 드릴 때 주님 주시는 큰 은혜가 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많은 분들 참여하게 하시고 함께 찬양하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드리는 모든 예배, 새벽 예배, 또한 주일 예배, 또한 교육부서 예배, 이엠 예배, 모든 예배 가운데 주님 기름 부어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을 향한 귀한 기쁨의 예배 드릴 수 있는 우리 교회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 교회와 그 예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예배 가운데 함께 해주시옵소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보혈로 주님 덮어 주옵소서. 우리가 드리는 모든 예배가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받은 예배가 되기 원합니다. 수요 예배 가운데 함께 해주옵시고, 새벽 예배 가운데도 함께 해주옵시고, 주일 예배 가운데도 함께 해주시옵소서. 유치부 또한 어, 유년부 어, 또한 중고등부 예배 가운데 함께 해주시고, 이엠 예배에도 함께 해주옵소서. 그 모든 예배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 예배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가 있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성령의 어, 거룩한 운행 가운데 성령 충만함으로 드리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배 드리는 모든 이들이 예배 그냥 앉았다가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예배 때마다 하나님을 만나고 그 말씀을 듣고 말씀 가운데 거기를 다짐하는 귀한 예배 시간들이 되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 수예배 가운데도 주님 함께 하시기 원합니다. 씨티에스 합창단을 통하여 초청하여서 음악 예배를 드립니다. 그들이 드리는 모든 찬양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가 함께 한 마음으로 주님을 찬양하며 영광 돌릴 수 있는 시간 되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목사님들과 하나님 계시고 생각해 주시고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이 시간 우리 교회 모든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였습니다. 예배 가운데 주님 함께해 주시고 기름 부어주시고 십자가 보혈로 덮어 주시옵소서. 모든 예배를 드릴 때마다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를 바라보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드릴 수 있는 예배가 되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수요 예배와 새벽 예배, 주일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 교육부서의 예배와 이엠 예배에도 함께 하셔서 예배에 왔다가 그냥 돌아가는 이가 한 명도 없고 모든 예배자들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 가운데를 말씀을 더 듣고 그 말씀 가운데 거하기를 다짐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 원합니다. 말씀 가운데 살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그 법에 따르며 주님의 뜻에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있을 씨티에스 합창단 초청 음악 예배에도 함께 하셔서 많은 분들이 참여하게 하시고 함께 주님을 찬양하는 그 귀한 은혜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 모든 시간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하 십삼 장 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십삼 장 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말씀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리하고 암논이 그를 심히 미워하니 이제 미워하는 미움이 전에 사랑하던 사랑보다 더한지라. 암논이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 가라 하니 다말이 그에게 이르되 옳지 아니하다. 나를 쫓아보내는 이 큰 악은 아까 내게 행한 그 악보다 더하다 하되 암논이 그를 듣지 아니하고 그가 부리는 종을 불러 이르되 이 계집을 내게서 이제 내보내고 곧 문빗장을 지르라 하니 암논의 하인이 그를 끌어내고 곧 문빗장을 지르니라. 다말이 채색 옷을 입었으니 출가하지 아니한 공주는 이런 옷으로 단장하는 법이라. 다말이 재를 자기의 머리에 덮어쓰고 그의 채색 옷을 찢고 손을 머리 위에 얹고 가서 크게 울부짖느니라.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되 네 오라버니 암논이 너와 함께 있었느냐? 그러나 그는 내 오라버니이니 누이야, 지금은 잠잠히 있고 이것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라 하니라. 이에 다말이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의 집에 있어 처량하게 지내니라. 다윗 왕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노하니라. 압살롬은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하였으므로 그를 미워하여 암논에 대하여 잘잘못을 압살롬이 말하지 아니하니라. 만 이 년 후에 에브라임 곁 바알 하솔에서 압살롬이 양털을 깎는 일이 있으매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을 청하고 압살롬이 왕께 나와 말하되 이제 종에게 양털 깎는 일이 있사오니 청하건대 왕은 신하들을 데리시고 당신의 종과 함께 가사이다 하니 왕이 압살롬에게 이르되 아니라 내 아들아, 이제 우리가 다 갈 것이 없다. 네게 누를 끼칠까 하노라 하니라. 압살롬이 그에게 간청하였으나 그가 가지 아니하고 그에게 복을 비는지라. 압살롬이 이르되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려거든 청하건대 내 형 암논이 우리와 함께 가게 하옵소서. 왕이 그에게 이르되 그가 너와 함께 갈 것이 무엇이냐 하되 압살롬이 간청하매 왕이 암논과 왕의 모든 아들을 그와 함께 그에게 보내니라. 압살롬이 이미 그의 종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암논의 마음이 술로 즐거워할 때를 자세히 보다가 내가 너희에게 암논을 치라 하거든 그를 죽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너희는 담대히 용기를 내라 한지라. 압살롬의 종들이 압살롬의 명령대로 암논에게 행하매 왕의 모든 아들들이 일어나 각기 노새를 타고 도망하니라. 네, 우리들이 부모가 되었을 때 부모로서 당하는 어려움이 있다면 아마도 대부분은 자녀들과 관련된 일 때문일 것입니다. 부모들의 마음이 참 그렇죠. 우리 자녀들이 아프거나 다치면 그 자녀들이 아픈 것보다 더 아파하는 것이 바로 우리 부모의 마음입니다. 근데 그런 신체적인 고통이나 아픔 말고도 자녀들이 어떤 했던 행위, 잘못으로 인해서 부모들이 더 아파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읽으신 사무엘하 십삼 장에도 이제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요. 가정의 화목을 깨뜨린 그 자녀들의 두 범죄로 인하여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시간 순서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의 아들 중 하나는 또 다른 그 다윗의 딸, 그러니까 누이였던 여인을 욕보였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아들은 시기를 기다렸다가 그 자기 누이를 욕보인 그 형제를 보복하여서 살해한 일이 오늘 말씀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 모든 모습들을 보고 있는 부모인 다윗의 마음은 어땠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동시에 어떻게 해서 다윗의 가정에 이런 일이 생기게 되었는가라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이런 일이 생기게 된 이유를 뭐 한 가지로 결정할 수는 없겠지만, 먼저는 우리는 그 부모, 아버지인 다윗의 모습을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잘못을 한 자녀를 보고도 그 자녀를 말씀으로 훈계하고 양육하지 않은 부모의 잘못을 생각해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제 말씀을 나눈 것처럼 암논은 다말을 범하고서도 그녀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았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나오죠. 그 일로 인해서 다말은 너무 슬퍼했습니다. 십구 절 말씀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다말이 재를 자기 머리에 덮어쓰고 그의 채색 옷을 찢고 손을 머리 위에 얹고 가서 크게 울부짖느니라. 아, 매우 슬퍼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십 절에도 나오는 것처럼 아마도 다말은 그, 어, 안 좋은 일을 당한 후에 마땅히 갈 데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의 오라비였던 압살롬 집에 거하면서 아주 처량하게 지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문제는 다윗이 모든 것을 알면서도 아무런 조치를 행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다윗 왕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노하니라. 이 말씀처럼 다윗은 분노했습니다. 그런데 심히 노했을지는 몰라도 그 일을 처리하기 위해서 어떤 일을 행했다라는 말씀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화는 냈지만 암논을 징계하거나 처벌하지는 않았다는 것입니다. 왜 다윗은 암논에게 아무런 벌을 내리지 않았을까요? 어쩌면 그 다윗의 마음속에 자신이 저질렀던 것과 비슷한 죄를 저지르는 그 암논을 보면서 스스로 부끄러워하는 마음에 아무 말도 못했을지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그냥 타협하고 싶은 마음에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지나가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자신의 죄와 비슷한 죄를 저지른 그 암논을 보면서 그 마음속에 더 무서운 마음이 들고 그래서 그냥 덮고 지나가기를 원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다윗의 마음이 어땠는지와는 상관없이 암논은 하나님의 법을, 법에 따라서 처벌을 받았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런 일들을 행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 우리가 더 잘 알고 있는 더 끔찍한 일이 생기게 됩니다. 우리가 죄에 대해서 말할 때 우리 몸에 있는 아픈 부위에 대해서 비유해서 말하곤 합니다. 우리가 그 아픈 부위를 치료하거나 수술할 때 때로는 그 과정에서, 치료 과정에서 혹은 수술에서 더 큰 통증이나 아픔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그 통증을 감수하고서라도 수술을 해야 되는 이유는 그렇지 않으면 이것이 더 악화되어서 결국에는 우리 생명도 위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죄가 꼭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런저런 이유로 여러 상황 때문에 나의 죄, 혹은 자녀들이나 가족의 죄, 혹은 가까운 사람들, 지인들의 죄를 덮고 모른 척하고 그냥 지나가려고 하는 그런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그때는 그냥 지나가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결국에는 더 큰 비극, 죄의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죄에 대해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단순히 분노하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철저히 그 죄를 바라보고 회개하고 변화하는 것을 원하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회개가 무엇입니까? 내 잘못을 버리고 하나님 생각을, 그 뜻을 받아들여서 나의 삶의 모습을 바꿔가는 것, 이것이 회개입니다. 그렇게 회개를 하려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잘 알아야 하겠죠. 오늘 말씀에서 다윗과 암논 그 가족들이 진정한 회개를 하려고 했으면 이 상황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를 그들은 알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분명한 말씀이 나와 있죠. 신명기 이십이 장, 레위기 십팔 장에 나와 있습니다. 처녀를 범했을 경우 그 처녀를 데려다가 아내로 삼고 책임져야 한다라는 말씀 드렸었습니다. 그러나 암논은 그 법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다윗 역시 이 법을 따르지 않는 암논에 대해서 아무 일도 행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분노했을지는 몰라도 그 자녀가 하나님 법을 따르도록 훈계하고 가르치지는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로 형제간의 살인이라는 끔찍한 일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압살롬의 입장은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압살롬, 분명 그도 분명 화가 많이 났을 것입니다. 어떻게 그 형, 이복형이라는 사람이 그 가족인 누이를 강간할 수 있을까?
매일 슬픔에 젖어 울고 처량하게 있는 다말을 보면서 그 마음속의 분노가 분명 타올랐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아무 일도 하지 않는 다윗을 보면서도 화가 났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는 상황상 아무 말도 하지 못했죠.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압살롬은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하였으므로 그를 미워하여 암논에 대하여 잘잘못을 압살롬이 말하지 아니하니라. 압살롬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암논에 대한 그의 분노는 그때부터 계속 커져갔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선택한 것은 개인적으로 복수할 시간을 참고 기다린 것이죠. 이 년 동안이나 그는 기다리고 계획하여서 암논을 살해합니다. 드디어 식대가 왔습니다. 베델에서 북동쪽으로 약 팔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바알하솔이라는 목초지, 거기서 양의 털을 깎을 때 그는 암논을 죽이는 계획을 정합니다. 그리고 그 양털을 깎는 축제에 모든 왕자들과 다윗 왕을 초대를 하죠. 이십삼 절, 이십사 절입니다. 만 이 년 후에 에브라임 곁 바알하솔에서 압살롬이 양털을 깎는 일이 있으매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을 청하고 압살롬이 왕께 나아가 말하되 이제 종에게 양털 깎는 일이 있사오니 청하건대 왕은 신하들을 데리시고 당신의 종과 함께 가사이다 하니. 이 말씀처럼 다윗과 모든 왕자, 신하들을 초대를 하죠. 혹시라도 압살롬이 그 계획 가운데 이때 다윗이 안 올 수도 있겠다라는 것까지도 생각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윗 왕은 압살롬의 예상대로 참석하지 못하겠다라고 통보를 합니다. 그러자 기다렸던 것처럼 압살롬은 그러면 암논을 꼭 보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압살롬이 이르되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려거든 청하건대 내 형 암논이 우리와 함께 가게 하옵소서. 왕이 그에게 이르되 그가 너와 함께 갈 것이 무엇이냐 하되. 암논을 콕 집어서 보내달라고 하는 압살롬을 보면서 다윗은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오늘 그 이십육 절 끝부분에 나오는 것처럼 왜 그를 보내달라고 하느냐라는 질문 가운데 아마 다윗이 여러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 이 년 전에 있었던 암논의 범죄가 아직도 다윗의 마음에 분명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주저하는 마음도 생겼겠죠. 동시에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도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기회를 통해서 그동안 갈라졌던 사이가 안 좋았던 두 아들들이 좀 화해하고 잘 지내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 마음도 있었거니와 또한 그 압살롬이 두 번이나 청하는데 그것을 거절하기도 쉽지 않았겠죠. 그래서 암논을 보내었, 보내었고 암논은 압살롬의 계획대로 그 잔치에 참여를 합니다.
잔치는 융숭했습니다. 암논은 그 잔치를 통하여서 압살롬과 잘 지내보려는 마음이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모든 과정에서 암논은 술에 취하게 됩니다. 그때 압살롬이 어떻게 합니까? 부하들을 불러서 저가 취했을 때 내가 신호를 보내면 내 형 암논을 죽이라 라고 말을 하죠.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압살롬이 이미 그의 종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암논의 마음이 술로 즐거워할 때를 자세히 보다가 내가 너희에게 암논을 치라 하거든 그를 죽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너희는 담대히 용기를 내라 한지라. 이 명령대로 압살롬의 부하들은 암논을 죽입니다. 압살롬은 아주 주도 면밀하게 계획을 세워서 암논을 살해합니다. 이 특징이 무엇입니까? 아주 계획적이라는 것이죠. 이러한 압살롬의 죄, 그리고 어제 보았던 암논이 다말을 범하는 죄, 그리고 전에 있었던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는 죄, 그 모든 죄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아주 계획적이라는 것입니다. 압살롬이 암논을 죽일 때나 다말이 암논이 다말을 범할 때나 그 모든 것들이 죄를 짓는 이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아주 계획적으로, 주도적으로, 그리고 적극적으로 이 일을 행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런 모든 모습을 보면 정말 참 무섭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부모들은 우리 자녀들이 나의 좋은 점을 잘 배우기를 원합니다. 모든 부모의 똑같은 마음이겠죠. 근데 실상은 어떻습니까? 안 좋은 모습을 더 잘 따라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리고 나쁜 것은 노력하지 않아도 쉽게 배울 수 있는 것이 우리 죄인된 인간의 특성이기도 합니다. 이 점에 대해서 매튜 헨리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다윗의 자녀들이 그의 신앙을 본받았는지는 알 수 없지만 그 잘못된 전철을 밟고 더 악하게 굴었으며 그러면서도 회개하지 않았다. 부모들은 어떤 경우든 자녀들에게 나쁜 본보기를 보여주는 결과가 얼마나 치명적인 것인가를 알지 못하는 것 같다. 여기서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왜 죄를 두려워해야 하는가라는 이유가 분명 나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죄는 나에게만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누군가 나의 죄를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의 자녀들이 나의 죄된 모습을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자녀들이 나의 죄를 보는 사람들이 그 죄의 영향을 받아서 그 죄를 따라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에 우리는 너무나 절실한 마음으로 죄를 두려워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녀들을 어떻게 가르쳐야 하는가? 우리는 많이 알기도 하고 많이 고민하기도 합니다. 첫 번째로 생각나는 것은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의 마음으로 가르쳐야 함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번 주 주일 암송 말씀인 에베소 육 장 사 절에도 나오는 것처럼 자녀들을 양육할 때 분명히 교훈과 훈계로도 그들을 가르쳐야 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줘야 하는 가장 중요한 교훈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교훈일 것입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길을 따르지 않는 자녀들이 있으면 그들을 사랑하니까 그냥 놔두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사랑하니까 어떻게 해서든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 자녀들을 양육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하나님 말씀을 알고 거기에 순종하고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가르쳐주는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먼저 부모로서 죄가 얼마나 무섭고 두려운 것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갖고 있는 죄의 모습이 자녀들에게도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것을 생각하고 그 마음 속에서 이제는 내가 정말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가고 나 먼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그 모습을 보일 때 우리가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자녀를 양육하게 될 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께로 더 나아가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어, 죄를 더 두려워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옵소서. 죄의 영향이 나에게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나의 가족, 나의 가까운 이들, 특별히 나의 자녀들에게 어, 이렇게 전, 전파될 수 있다는 것을 어, 깨닫게 하시고 죄에 대해서 더 두려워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함으로 그 모든 죄의 모습들을 버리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압살롬은 그 형 암논을 죽이는 그 죄를 저질렀습니다. 그 범죄가 너무나 계획적이고 또한 주도 면밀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그 죄의 모습이 그의 형이 암논에게서, 그의 아버지였던 다윗에게서 나타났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죄의 영이 얼마나 큰지요. 죄의 힘이 얼마나 큰지요. 우리가 죄를 두려워하는 마음을 갖게 해주시옵소서. 죄의 그 영향력이 너무나 안 좋고 큰 것을 깨닫게 하시고 나의 죄의 모습으로 인하여서 나의 가족이, 나의 자녀가 또한 영향을 받고 그 똑같은 죄의 모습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을 깨닫고 두려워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그를 위하여서 죄를 멀리하기 위해서 정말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 가운데 거하는 것임을 깨닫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주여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길을 따라가며 살 수 있는 그의 양육, 그런 교훈과 훈계를 줄 수 있는 우리 부모님들이 될 수 있도록, 그런 주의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오늘 말씀을 보며 주 앞에 나아갑니다. 압살롬이 그의 형 암논을 죽이는 모습을 보면서 또한 그 비슷한 모습이 암논에게서 그리고 아버지였던 다윗에게서 나타나는 모습을 보면서 죄의 그 안 좋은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나의 죄의 모습을 인하여서 나의 가족이, 나의 자녀가 그것을 보고 그대로 할 수 있다는 것을 주님 우리가 깨닫게 하시고 그에 대한 두려움으로 죄를 더 멀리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먼저 하나님의 자녀로서 바로 서게 하시고 또한 그 사랑의 마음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의 길을 가는 것이 정말 필요한 것임을 우리 가족들, 자녀들, 우리 주위의 사람들에게 알려줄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께 의탁하며 나아갑니다. 어, 주의 길을 가는 하루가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 말씀 가운데 거하는 귀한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역사 교통하심이 그 죄로 인한 모습을 보여주기를 두려워하기 원하고 죄를 떠나 하나님의 자녀로서 바른 사랑의 모습, 그 말씀의 길을 따르는 그런 본의 모습을 보이기 원하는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주의 자녀들과 그 가정과 직장, 우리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